정보처리 흥달쌤입니다. 어, 이 문제 질문 주셔가지고 답변 드리려고 가지고 와봤어요. 이 문제하고 같이 두 문제를 질문을 주셨는데 그것들 따로따로 나눠가지고 해설 강의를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너무너무 좋은 문제들 질문 주셔가지고 요것들 나중에 찾아보시기 용이하도록 그렇게 나눠서 강의 진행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문제 같은 경우에는 연산자 관련된 문제인데 굉장히 좋은 문제죠. 이런 것들 헷갈릴 수 있으니까 찬찬히 풀어보시면 충분히 정답을 찾아내실 수가 있어요. 자, 보면은 A라는 변수가 있고 B라는 변수가 있는데 A라는 변수에다가 여기에 마이너스 이 값을 이렇게 집어넣게 되는 거죠. 자, 그리고 B라는 변수에다가 무슨 값을 집어넣느냐? A에 not한대요. 논리연산자 not 해버린대요. not이라고 하는 거는 true는 false로, false는 true로 이렇게 바꿔주는 거잖아요. 근데 지금 A에 들어가 있는 거는 마이너스 이 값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A에는 뭔가 값이 들어가 있다라고 하는 그런 참값을 의미하게 되는 거예요. 참을 not 해버리게 되면은 얘는 거짓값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얘는 거짓값, 영 값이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int니까 영 값이 이렇게 들어가게 된다. 그러니까 여기 있는 not 같은 경우에는 영이면 일로, 일이면 영으로 이렇게 바꾸게 되는 건데 여기 변수 안에 뭔가 값이 들어있다라고 하는 거는 영 빼고 모든 것들, 마이너스도 값이 있다라고 보는 거고 플러스도 값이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값이 없다라고 보는 건 영밖에 없는 거예요. 영밖에. 그래서 여기 A는 마이너스 이 값이 있기 때문에 값이 있다라고 보는 거고 이거를 반전시켜 버렸기 때문에, 얘를 not시켜 버렸기 때문에 얘가 false 값, 영 값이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B에는 영 값이 이렇게 들어가게 된다. 자, 그리고 나서 A 값 출력하니까는 A엔 지금 마이너스 이 들어가 있는 거죠. 마이너스 이 출력해 주는 거고 B에는 뭐 들어가 있어요? B에는 지금 영 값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영 값을 이렇게 출력해 주는 거고, 자, 그리고 A and B라고 그랬어요. 자, and 같은 경우에는 좌항하고 우항하고 둘 다 참이어야지 참값을 리턴 시키는 거잖아요. 자, 지금 A에는 마이너스 이 들어가 있으니까 얘는 참이죠. 자, 근데 B에는 지금 얼마 들어가 있어요? 영 들어가 있단 말이라. 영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얘 두 개를 and 시켜버리게 되면 얘는 거짓값이 되는 거죠. 여기에 영 들어가 있으니까 얘가 거짓이잖아요. 얘는 참이지만 얘는 거짓이기 때문에 얘는 거짓값, 영 값을 출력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영 값을 이렇게 출력하는 거고, 자, 다음에 마지막에 있는 거 A or B라고 그랬어요. 자, 얘 같은 경우에는 좌항하고 우항 둘 중에 하나만 참이면 참값을 리턴 시키는 거잖아요. 자, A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이 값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얘는 값이 있어요. 그러니까 참이 되는 거고 B 같은 경우에는 영 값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 지금 값이 없다. 얘는 false가 되는 거죠. 둘을 오화 연산을 하게 되면은 이 앞에 A의 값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일 값을 출력하게 되는 거죠. true 값 일 값을 출력을 하게 된다. 그래서 첫 번째에서 출력되는 거는 마이너스 이, 영, 영, 일 이런 식으로 출력이 되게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니까는 if문을 요게 한 덩어리가 되는 거고 요게 한 덩어리가 되는 거잖아요. 가끔가다 질문 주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여기 if에 중괄호가 없다, for문에 중괄호가 없다라고 했을 때는 그 다음에 한 문장만 이 if, 이 조건에 만족하면 그 다음에 한 문장만 수행을 하게 되는 거예요. 중괄호가 없을 때는 그 다음 한 문장만 그 제어문에 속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보면은 B and라고 그랬어요. 자, B라고 하는 건 여기 영값이란 말이에요. 영값. 영이고 얘는 and가 있으니까 뒤에는 보나마나 아예 할 것도 없는 거죠. 왜냐면은 얘 같은 경우에는 B가 영값이기 때문에 여기 있는 연산자가 and 연산이니까는 얘는 좌항하고 우항하고 둘 다 참이어야지 참값이잖아요. 근데 좌항에서 이미 거짓이 나와버렸어요. 그러니까는 뒤에 있는 건 하지 않겠죠. 그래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도 하는 거예요. 그래도 어, 그래도 하는 거니까 원래 안 해요. 자, 보면은 C에다가 십이라는 값을 가지고 호출했다. 그럼 C로 이렇게 올라가가지고 십 찍겠네. 이게는 그냥 아무 의미가 없는 거니까. 자, 어쨌든 여기 첫 번째에서는 여기까지만 딱 수행을 하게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and까지만 딱 보게 되는 건다. 왜냐면은 여기 있는 B 같은 경우에 영 값이기 때문에 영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얘가 and를 봤을 때 이미 좌항에서 거짓값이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우항을 볼 이유가 없는 거죠. 그래서 컴파일러가 그냥 끝내버려요. 요거에 관련돼 가지고는 제가 요 전에 영상 찍은 거 있었잖아요. 그것들 그 if문에서 플러스 플러스하고 마이너스 마이너스들 요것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if문 요 덩어리가 되는 거죠. 자, 얘 같은 경우에는 얘는 and가 and and가 아니라 bit and잖아요. bit and. Bit and이기 때문에 얘는 계산을 해줘야 되는 거죠. 자, 지금 B 값은 뭐예요? B 값은 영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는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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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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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쭉 있겠지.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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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이렇게 있는 거고 씨 이십이래요. 그러면은 C로 이렇게 올라간 다음에 C라는 함수로 올라간 다음에 V라는 변수에 이십이라는 값을 이렇게 인자값으로 전달을 하겠죠. 자, 그리고 무슨 일을 하느냐? printf 해가지고 이십이라는 값을 출력해라 라고 했으니까는 여기에 이십이라는 값이 이렇게 출력이 된다. 자, 그리고 여기서 리턴 일을 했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로 일 값을 이렇게 돌려주게 될 거고 얘는 bit and잖아요. Bit and. 첫 번째 B 같은 경우에 영영영영이 되는 거고 여기서 넘어온 일 값 같은 경우에는 영영영일이 되는 거죠. 자, 요거를 bit and 시켜버렸다. 그러면 and니까 두 개가 참이어야지 참이잖아요. 거짓, 참, 거짓이지. 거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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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짓 해가지고 영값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여기에서 나오는 여기서 요 두 번째 if문에서 만들어지는 거는 영값이 되는 거고 C 언어에서 영값은 거짓값이잖아요. 거짓. 거짓이기 때문에 여기 있는 print b는 수행하지 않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 문제를 딱 수행을 해보게 되면은 마이너스 이, 영, 영, 일, 이십 이런 식으로 출력이 된다. 그래서 마이너스 이, 영, 영, 일, 이십 이런 식으로 출력이 되게 되는 거예요. 자, 보면은 다시 한번 보면은 A라는 데다가 마이너스 이 값 집어넣고 B라는 데다가 A를 not시켜라 라고 했으니까 지금 A에는 값 들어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true 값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다 영 값을 이렇게 집어넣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서 마이너스 이 출력하고 영 출력하고 A and B라고 그랬으니까 얘는 둘 다 참이어야지 참값을 출력하는 건데 여기 B가 거짓값이잖아요. 거짓값이기 때문에 얘는 영을 출력하는 거고 A or B이다. 얘는 둘 중에 하나만 참이면 참이기 때문에 얘 같은 경우에는 일 값을 이렇게 출력을 하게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 여기 있는 첫 번째 if문 같은 경우에는 얘가 거짓값 나왔잖아요. 거짓값 나왔는데 뒤에 여기에 and 연산 들어갔단 말이에요. and 연산. 요거는 뒤에 좌항하고 우항하고 둘 다 참이어야지 참값을 리턴 시키는 건데 B에서 이미 거짓값이 나와버렸단 말이라. 그렇기 때문에 뒤에 있는 건 수행을 아예 아예 수행 자체를 안 하니까는 여기서 십이라는 결과값을 출력하지 않아요. 그래서 얘는 아예 수행을 안 해버리는 거고 여기서 사용된 and 같은 경우에는 bit and란 말이에요. bit and. 비트. 그러니까 비트 연산자란 말이죠. 비트 연산자이기 때문에 여기 있는 값 영영영영이라는 값하고 여기에 있는 씨 이십이라는 거 요거 함수로 호출해가지고 리턴 받아온 일이라는 값, 일이라는 값을 가지고 영영영일이 되는 거죠. 요거를 bit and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 그 출력 결과를, 그러니까 요거에 대한 조건을 그 확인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and and가 쓰였을 때는 얘가 이미 좌항에서 거짓이 나오면 우항을 할 이유가 없는 거고 요 bit and 같은 경우에는 일단 and를 해봐야 되는 거잖아요. 얘가 어떤 값이 나올지가 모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컴퓨터는 모른단 말이에요. 요거는 알지. 요거는 명확하게 알지. 요거는 and and 나왔으니까 얘는 무조건 거짓이야 라고 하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모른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연산을 해줘야 된다. 해줘야 되기 때문에 C라는 함수로 호출하게 되는 거고 그래서 이십이라는 값이 출력이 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마이너스 이, 영, 영, 일, 이십 이런 식으로 출력이 되는 그런 문제예요. 그래서 이런 연산자 문제 같은 경우에는 요거 헷갈리게 낸 거죠. 요거 헷갈리게 and하고 여기 여기 있는 and, and 두 개 쓴 거하고 and 하나 쓴 거하고 요거를 헷갈리게 낸 건데 요것들을 잘 보셔야 돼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미 좌항에서 거짓값이 나왔기 때문에 우항은 수행하지 않는다. 요 전에 있는 그 문제들 큐에이에 들어가 있는 그거 확인해 주시면 되고 요 and 같은 경우에는 bit and이기 때문에 요거 계산을 해야 돼요. 계산을 해야 되니까 여기 있는 C라는 함수로 호출하게 된다. 그래서 이십이라는 게 출력된다라는 거 그거를 조금 기억을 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어, 그러면은 다음에 바로 또 좋은 질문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